돼야죠.
아이고 이쁘네.
맞죠, 맞죠.
소금아.
싫어. 아유 싫어.
소금아.
소금아.
소금이 안녕.
아이고 이쁘네. 찍어봐.
소금아.
아주 윤곽이 또렷또렷하네.
우리 저기
소금아.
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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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다.
소금아.
아까 나왔는데.
울어 울어 울어.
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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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 울었죠.
소금아.
아유. 아이고.
소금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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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는 소리가 여긴 안 들리는 거지?
들려 지금.
이거 들리는 거.
소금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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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기 안 온다. 소금아.
소금아.
엄마가 불러봐.
소금아. 소금아. 코 자니?
됐어. 사진 찍고.
아유 아유 싫어. 아유 싫어.
사진 찍고 들어가라 그래.
운다 운다 운다.
아유
이제 들어가.
나 찍고 있어요.
아까도 크게 울었어.
안녕.
응.
들어가 들어가.
응, 들어가 들어가.
누나 왔다 누나.
누나.
어.
이제 코자.
응, 보자.
코자 코자.
응, 네.
응, 코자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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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